자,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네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G80 차량을 소개시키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구매자저 및 G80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대형 세단 및 제네시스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 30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네, 제네시스 G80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중 최고급 대형 세단이자 또 사업가 사장님 느낌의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하지만 지금 현재 감가된 거를 보시면은 이제 웬만큼 능력 있으신 분들은 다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차량은 신차가가 6천만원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60% 이상 감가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신차로 구입해서 판매하시는 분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희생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런 신차급 중고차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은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거고 아주 동물하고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19년형 개선형 모델로 일단 이전 연식에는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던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 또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및 내비게이션 인치 up되어 있습니다. 또 터널 진입 시 자동으로 외부 오염된 공기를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내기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있을 만한 옵션은 다 있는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 실내 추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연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2천만원 초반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한 차량이고요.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8년 12월식 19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8천 킬로 뛴 차량이고요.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으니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엔진 미션에 대해서 아주 튼튼한 람다 엔진이고요. 또 키로수가 많은 것만큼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으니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또 색상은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본넷 부분 아주 깨끗합니다. 또 여기 긴급제동 smart cruise control이 필요한 ASCC 반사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 문의 주실 때 여기 차량 번호 메모해 주셨다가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더 빠른 상담이 진행됩니다. 네, 여기 HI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사실 이쪽 내쪽 휠 다 약간 애매하게 다 기스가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쪽 휠 다 휠 복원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한 번씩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50% 남아 있고요. 네, 이쪽 휠도 좀 애매하게 좀 기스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남아 있고요. 네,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네, 골프백 한 3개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 뒤쪽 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휠도 이쪽하고 이쪽, 그리고 이쪽 애매하게 기스나 있습니다. 네, 이쪽 휠도 약간 애매하게 이쪽 기스 나 있죠, 이렇게. 네. 자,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하고 내쪽 휠 어쨌든 모두 다 복원해 놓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15만 8천 킬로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한번 이제 실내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쪽은 가장 많이 우는 부분이고 이 정도는 그냥 세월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쪽도 깨끗하죠. 네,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일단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19년형에 아까 깜빡하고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네, 이쪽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전동 커튼, 차선 이탈 측방 센서. 네, 이 두 옵션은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최대 7%까지 받을 수 있고, 특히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핸들 높낮이 앞뒤 조절하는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5만 8,503km입니다. 네, 핸들도 가죽, 까짐, 스크래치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네, 이 옵션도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특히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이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은 앞에 차간거리 조절해 주면서 정속주행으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러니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네, 다리가 정말 편안한 옵션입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이전 모델에 비해서 업그레이드가 됐고 또 인치 up이 됐죠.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네, 버튼 시동, 포르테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 오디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홀드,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around view, 조구 다이얼 및 DIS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키는 다행히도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고요. 추가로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역시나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 시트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네, 정말 깨끗하죠. 네, 이쪽도요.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측면 수동식 커튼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네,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입니다. 네, 이 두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네, 요 조수석은 의자가 앞으로 확 제껴집니다. 그러니 이 뒷 조수석은 아주 다리를 쭉 펴고 편안하게 갈 수가 있겠죠. 네, 이쪽이 VIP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뒷좌석 전동 커튼, 조구 다이얼 및 DIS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새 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3월 27일 기준 금액은 2,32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